별로 안 친하신가 봐요. 네, 전에 다니던 교회에서 제자훈련을 받았고 이번에는 처음에 시작할 땐 진짜 종이 자매님 말씀하신 것처럼 해보고 또 어떤 저도 신앙적으로 약간 침체기에 있으니까 좀 뭔가 리프레시 하고 싶은 마음에서 시작했어요. 근데 이제 끝나면서 생각을 해보니까요. 제가 처음 제자훈련 받고 수료식 할 때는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, 아, 이렇게 받은 은혜를 정말 내가 놓치지 말고 정말 이렇게 넘어지지 말아야겠다. 정말 이거를 너무 잘 지키고 싶다는 마음이 있었는데 이번에 제자훈련을 끝내면서는 그러니까 제자훈련 하면서도 그랬고 제자훈련 끝내면서도 아, 정말 나는 아직 많이 멀었구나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제자훈련 하면서도 매번 그거 할 때마다 저도 굉장히 struggle이 많았는데 이제 계속 저의 모습을 보게 되니까 그 모습이 힘들면서도 또 이제 결론적으로는 이제 예수님이 소망이 되시는 그런 걸 붙잡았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끝날 때도 이렇게 어떤 이렇게 아, 정말 이렇게 잘 끝났다 이런 어떤 이렇게 뿌듯함보다는 정말 이렇게 숙제를 받아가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정말 이렇게 하루하루가 정말로 도전이고 정말로 정말 내가 이렇게 잘 채워나가야 되는 시간이구나라는 걸 많이 제자훈련 통해서 깨달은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박수. Response. 없으면 말고.
네.
네. 없어?
해야죠.
다 했는데.
<laughs>
다 했는데. 사모님이시라서. 이게 솔직히 가정이 있으신 두 분이시잖아요. 지민이 하는데도 아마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이번 제자훈련 하면서 사모님이 같이 해주신 것에 대해서. 그리고 또 아마 그 사모님 본인에게도 되게 도전이 많이 됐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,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사역자들의 기도, 가정 기도했을 때 좀 더 구체적인 기도들이 많이 나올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사모님이랑 같이 하게 되면서.
내가 물어봐서 담임 목사 위해서 기도해 그러니까 한대. 구체적으로 했어. 그래서 네. 돈이 많아야 되는데 지갑에 왈렛에 이빠이 채워달라고.
제가 하는 게 아니라.
<laughs>